안녕하세요. 행운 멘토 나비쌤입니다. 5월 6일 금요일 오늘의 띠별 운세입니다. 쥐띠분, 주변인들의 조언을 귀담아 듣는다면 해결의 실마리를 얻게 됩니다. 귀인의 복이 있는 시기이니 어려움이 있다면 주저하지 않고 도움을 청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연애운, 신중함을 다르게 표현한다면 우유부단함입니다. 제 발로 절호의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찰나의 사랑은 고민하는 자를 기다려주지 않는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금전운, 방심하다가는 곤란에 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도움받을 사람이 많아 불안하지만은 않고 오히려 든든합니다. 차분하게 일을 처리해 나아간다면 별탈 없이 마무리됩니다. 행운의 컬러는 빨간색입니다. 소띠분, 한 우물을 꾸준히 파는 모습입니다. 성실하게 노력하다 보면 원하던 샘물이 나옵니다. 우물을 길어 많은 사람들에게 나눠준다면 길한 일이 생깁니다. 한 가지 목표를 정해 끝까지 노력하는 것이 좋습니다. 연애운, 사랑을 원한다면 먼저 베풀고 먼저 표현을 해야 합니다. 베풀지 않았는데 바라는 것은 욕심입니다. 상대방에게 받고 싶은 만큼 사랑을 베풀어야 나에게 그 사랑이 돌아온다는 것을 꼭 기억하세요. 금전운, 노력한 만큼의 성과가 있습니다. 발전하고 성공하는 시기입니다. 때가 왔으니 지체하지 않고 움직인다면 좋은 결과가 있겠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노란색입니다. 호랑이띠분, 골치 아픈 문제는 단호하게 정리해야 합니다. 순간적인 재치로 위기를 면하지만 지속되기는 어렵습니다. 분주한 거에 비해 성과가 적을 수 있습니다. 연애운, 닿을 듯 말 듯 아슬아슬한 줄다리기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상대가 확신을 갖고 다가올 수 있도록 내 마음을 확실하게 표현을 건네야 합니다. 표현할수록 효과가 나타날 것입니다. 금전운, 현재 가진 것을 소중히 여긴다면 풍족함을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감사함을 표시한다면 기쁜 일이 생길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흰색입니다. 토끼띠분, 성급하게 행동하면 오히려 큰 화를 겪습니다. 지금 할 수 있는 것부터 차근차근 밟아 나아가야 합니다. 모든 일에는 때가 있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연애운, 마음에 상처를 받습니다. 겉으로는 괜찮은 척 하지만 속이 답답합니다. 쌓인 감정들이 많아 속이 터지지만 이럴 땐 오히려 당당히 밝히고 이야기를 나눈다면 좋은 일로 바뀌게 될 것입니다. 금전운, 부족하고 미숙한 부분을 철저하게 준비한다면 성공합니다. 신경 쓰이는 사소한 문제들만 빨리 처리된다면 대체로 평온한 좋은 시기가 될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초록색입니다. 용띠분, 안개 속에 있는 것처럼 혼란스럽고 꿈처럼 몽롱할 때입니다. 공부나 예술 활동을 하는 편이 이롭습니다. 산만한 마음을 한데 모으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연애운, 평소와 다른 충동적이고 경솔한 언행으로 사소한 다툼이 발생합니다. 마음의 여유를 갖고 되도록 자중하는 편이 좋겠습니다. 금전운, 두 마리 토끼를 쫓다가는 모두 잃게 됩니다. 욕심을 부리기보다는 마음을 낮춰 겸손한 자세로 행동하는 편이 좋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파란색입니다. 뱀띠분, 사람들에게 먼저 다가간다면 좋은 관계로 발전합니다. 처음에는 다소 어려우나 점점 번창하고 인정을 받게 됩니다. 연애운, 말 그대로 하늘이 무너지는 듯한 아픔과 역경이 생길 수 있는 날입니다. 낙심한 마음에 포기하려던 와중에 우연한 계기로 상황이 역전되어 결국엔 웃으면서 마무리될 것입니다. 금전운, 과거의 모습에서 탈피하여 새로운 변화를 맞이하는 때입니다. 문제를 해결하거나 고치게 됩니다. 그 변화가 대체로 길하니 미뤘던 문제들을 지금부터 찾아 노력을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검은색입니다. 말띠분, 시행착오가 많아 손해를 보는 듯 해도 결국엔 좋은 방향으로 마무리됩니다. 실패가 두려워 도전을 망설인다면 결국 성공마저 잃게 되는 셈입니다. 두려움을 설렘으로 바꿔보세요. 연애운, 지나친 자신감은 자만이 되어 오히려 화를 부르게 됩니다. 오늘은 심호흡을 크게 쉬고 안정된 마음으로 하루를 보낼 필요가 있습니다. 스스로를 되돌아보면서 지금의 사랑을 너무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있는 건 아닌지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금전운, 능력이 많아도 겸손하게 행동한다면 좋은 일들이 절로 생깁니다. 큰 욕심 없이 꾸준하게 노력한다면 문제될 것이 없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무지개색입니다. 양띠분, 뭔가 마음이 풍족해지고 여유로워지는 시기입니다. 여유를 갖고 기다린다면 어려움들이 자연스레 해결될 것입니다. 인자하고 너그럽게 처신할수록 좋은 일들이 생길 것입니다. 연애운, 겨우 오해는 풀었지만 다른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하늘에 먹구름이 가득하니 햇빛을 보기가 어렵습니다. 오늘은 행동과 언행에 신중을 기해야 한다는 거 잊지 마세요. 금전운, 고민하던 문제가 점차 풀립니다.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좋은 운이 열리고 있으니 조금만 더 박차를 가해서 노력한다면 성공할 수 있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보라색입니다. 원숭이띠분, 참 막막한 상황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살아남을 방법도 생깁니다. 그 상황에 계속 머무르기보다는 빨리 벗어나는 편이 이롭습니다. 연애운, 양보하는 것은 포기가 아니라 더 나은 때를 위한 지혜입니다. 짝꿍을 위해 잠시 내 주장과 자존심을 내려놔 주세요. 더 큰 사랑이 찾아올 것입니다. 금전운, 하나를 잃는 만큼 얻는 것도 생깁니다. 어려움이 있지만 주변 사람들이 도와 순조롭게 해결됩니다. 이루고자 하는 뜻만 접지 않는다면 결실을 맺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남색입니다. 닭띠분, 누군가를 도와줄 때는 당장 손해인 듯 하지만 다른 방면에서 분명 좋은 일들이 생깁니다. 사람들에게 먼저 손길을 내밀어 배려의 씨앗을 심어보세요. 연애운, 호랑이 꼬리를 밟은 듯 불편하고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러나 겸손하고 조심스러운 자세로 대한다면 오히려 좋은 일이 있겠습니다. 금전운, 치열하고 정신이 없습니다. 바쁘고 복잡한 시기이니 더욱 각별하게 신경을 써야 합니다. 오늘은 주도권을 가져 이끄는 것이 이롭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금색입니다.
개띠분, 해가 뜨면 지는 것이 순리입니다. 좋은 일이 있으나 계속될 수는 없습니다. 점점 그 운이 쇠해지고 있는 시기이니 지금의 현상 상태를 유지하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내실에 집중하는 편이 좋겠습니다. 연애운, 남을 너무 의식하느라 정작 내 편인 사람을 못 챙기고 있습니다. 내 마음이 진정 무엇을 원하는지를 스스로 깨닫고 행동으로 옮기셔야 합니다. 금전은 밖에 비가 올 때는 잠시 집안에서 쉬는 것이 좋습니다. 무모하게 일을 추진하다가는 어려움이 생깁니다. 지루하고 답답하더라도 조금 더 기다린다면 좋은 기회가 생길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주황색입니다. 돼지띠분, 공부하기에 아주 좋은 시기입니다. 이해가 빠르게 되고 능률도 향상됩니다. 많은 사람들의 도움을 통해 학문이나 시험에서 좋은 성적, 성과를 얻게 됩니다. 연애운, 신중하고 감사한 마음으로 임한다면 틀림없이 좋은 결실을 맺습니다. 진실된 태도를 가질수록 길합니다. 함께하는 사람으로부터 뜻하지 않은 기쁨을 얻게 됩니다. 금전운, 시작은 어려우나 조심히 진행한다면 바라는 결실을 이룹니다. 마음을 굳게 먹고 체계적으로 전진한다면 좋은 일이 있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분홍색입니다.